히스기야에게 산헤립이 쳐들어왔습니다. 그의 군대 장관들을 보내서 남유다를 겁박하는 말들을 이야기를 했고, 남유다의 관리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알아들으니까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말들, 이스라엘을 겁박하는 말들을 유다 말로 하지 말고 아람 말로 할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그런데 앗수르 왕은 어찌 남유다를 정벌하려고 하는 앗수르의 계획이 아무런 뜻이 없었겠느냐, 도리어 자기들이 남유다를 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면서 모든 유다 백성이 이 앗수르로 인한 심판을 받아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 그 모든 것을 알고 있어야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앗수르의 신하들이 잠깐 물러가게 되고요. 그들은 앗수르의 왕을 만나러 잠깐 라기스로 갔다가 다시 그 히스기야 왕을 향해 두 번째 나온 말씀이 오늘 어저께 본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토요일과 오늘 월요일이 되기까지 그러니까 앗수르의 군대가 두 번이나 지금 히스기야 왕을 찾아와서 그들을 위협하고 있는 말씀을 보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앗수르 왕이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서 하나님, 그러니까 앗수르가 남유다를 정벌할 것이다. 너희가 앗수르 왕에게 대적하지 못하고 너희 나라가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편지를 보냈을 때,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이제 14절부터 보았는데요. 14절에 보시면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이제 그 앗수르 왕의 사자가 보낸 그 편지, 남유다 너희가 살아남지 못하게 될 것이다, 너희가 혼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편지를 그는 받아들고 그것을 하나님의 성전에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14절의 중간에 보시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것이죠. 우리의 사정이 지금 이렇습니다. 우리가 분명 앗수르 왕에게 대적하고 그들을 더 이상 섬기지 않기로 결단하고 우리가 정말 지금까지 잘 버텨오고 있는데 계속해서 앗수르가 우리를 위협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이제 두 번째 받아보고 나니까 진짜 더 마음에 불안함이 찾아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받아들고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15절에 보시면 그렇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마음이 정말 급해진 것입니다. 진짜 이길 수 있을까? 앗수르가 정말 우리를 떠나가서 우리가 다시 평화로운 때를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염려와 불안이 히스기야의 마음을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러할 때에 염려가 찾아오고 불안함이 찾아올 때 히스기야가 했던 것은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급할수록 기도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 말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급할수록 찾아야 될 분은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는 역전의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전의 힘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만약에 히스기야가 여기서 처음에는 어떻게 이 앗수르 왕의 사자들이 잘 물러갔다 쳐도 또다시 앗수르의 사자가 와서 유다를 겁박할 때에 유다를 멸망시키겠다, 너희가 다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들을 남길 때, 그때 만약에 히스기야가 어떻게든 앗수르 왕에게 다시 엎드려서 그에게 조공을 바치면서 살려달라고 빌었다라고 한다면 아마 목숨은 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그 결정권은 앗수르 왕에게 있겠죠. 늘 정복자에게 생사여탈권이 있잖아요. 그게 승자의 권리 아니겠습니까? 살았을지 죽었을지 우리가 확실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히스기야가 바짝 엎드려서 내가 잘못했다고, 내가 잘못된 결정을 내렸다고, 우리가 다시 앗수르 왕을 섬기겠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설령 뭐 히스기야는 왕위에서 쫓겨났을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앗수르 왕의 말을 잘 듣는 또 다른 왕이 유다의 왕이 되었을지는 모르지만 아마 유다 나라가 멸망하지 않고 살아날 수 있는 길들은 얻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진짜 그렇게 살아남는다고 하면 그렇죠, 우리는 참 실망스러울 것 같아요. 히스기야가 믿음으로 결단하면서 하나님만 섬기기로 했잖아요. 우리가 그 부분을요, 오늘 우리가 이제 19장 14절부터 봤는데 18장이 시작하는 그 부분에서 봤습니다. 그러니까 17장에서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18장에서 히스기야 왕이 등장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등장하고 나서부터요, 남유다에 있었던 모든 우상들을 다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우상을 다 제거한 후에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라는 결단하에 그는 앗수르 왕에게도 더 이상 조공을 바치기로 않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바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나라의 결정을 내릴 때 금방 위험이 찾아왔죠. 금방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것이 18장 13절의 말씀이거든요. 아, 앗수르 왕을 섬기지 말아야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지, 정말 믿음의 결단을 내렸어요. 그랬더니 어려움이 찾아왔던 거예요. 근데 그런 어려움을 어떻게든 한 번은 물러냈습니다. 물론 우리가 다 살펴보진 않았지만 히스기야가 한번 앗수르 왕에게 잘못했다고 싹싹 비는 장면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부분을 살펴보지 않고 이렇게 오늘 월요일 본문으로 넘어오긴 했거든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넘어지고 실패는 있었지만 끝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했던 것이죠. 근데 두 번째는 히스기야가 다시 앗수르 왕에게 잘못했다고 빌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는 대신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빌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힘대로 하나님의 역전에 삶을 반전시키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 히스기야에게 대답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대답하신 말씀이 21절부터 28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컴퓨터를 통해서 자막으로 볼 때는 앞에 자막이 그냥 다 똑같이 적혀 있잖아요. 그죠? 네, 여러분 뭐 성경 다 앞에 펴고 계실 걸로 생각이 되는데요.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21절 말씀부터 해갖고 안쪽으로 이렇게 조금 들여쓰기가 되어 있죠. 그죠? 21절 중간부터 28절 마지막까지 한 칸씩 이렇게 좀 밀려 적혀 있습니다. 글씨가 다르다라고 하는 거죠. 문학적인 구조가 다르다 이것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들여쓰기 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시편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그러한데요. 이 부분을 그냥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대답하신 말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다시 그들로 하여금 돌아가게 할 것이다, 돌아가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돌아가게 할 것이다 라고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전달되는데, 이사야 선지자는 뒤로 넘기면 아주 두껍게 나오는 책 있잖아요. 66장까지 있는 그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히스기야 시대 때 활동했던 선지자였는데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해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근거가 없는 그냥 하나님의 무작정 하시는 말씀이 아니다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통해, 그러니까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에게 주신 말씀 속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출애굽의 사건을 다시 이야기하시죠. 24절에 보시면 그렇습니다. 내가 땅을 파서, 여기서 내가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고 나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들을 말렸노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발바닥으로 애굽의 강을 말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가 듣지 못하였느냐. 여기서 너는 앗수르 왕이겠죠.
앗수르 왕 너는 듣지 못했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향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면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앗수르 왕 너를 대신 시켜서 너가 지금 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너가 지금 여러 성들을 무너뜨리게 되고 너가 지금 남유다까지 오게 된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27절에 얘기하시죠. 너의 거처와, 그러니까 앗수르 왕의 거처겠죠. 앗수르 왕의 거처와 너가 출입하는 것과 내가 나를, 그러니까 여호와를 향한 모든 분노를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르시고 그냥 가만히 남유다로 하여금 당하게만 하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요. 하나님은 남유다가 지금 어려움에 처한 이 상황도 결국은 하나님의 통치하심 속에, 하나님의 다스리심 속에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사실상 우리에게 이러한 자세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어려움을 모르실 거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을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실은 그렇게 인정해서 그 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그만큼 답답한 거죠. 하나님 앞에 그만큼 급한 거예요. 그러니까 때때로 하나님께 그렇게 불평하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은 제 사정을 잘 모르시는 것 같다고. 하지만 우리도 알고 있죠. 하나님이 우리의 사정을 모르시지 않는다고 우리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급하면 기도하는 이 히스기야의 자세가 오늘 우리에게, 우리도 이미 알고 있지만 우리에게 반복적인 교훈, 우리로 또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말씀, 우리를 위협하는, 남유다를 위협하는 그러한 세력들이 결국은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들 모두가 굉장히 세 보이고 우리가 거기에 다시 머리를 조아리지 않으면 우리가 죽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들 우리도 알고 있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을, 이러한 믿음을 히스기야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히스기야도 모르지는 않았습니다. 히스기야가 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의 믿음의 고백으로 살펴볼 수 있는 것이 18절 말씀입니다. 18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17절부터 보시면 그래요. 히스기야도 알고 있었거든요. 앗수르 왕이 가면 앗수르 왕이 가는 곳마다 전쟁을 승리하는 거예요.
분명 그 앗수르 왕에게 멸망받은 나라들도 그들을 섬기는 신이 있었거든요. 그들 각자가 나름대로 섬기는 신이 있었어요. 근데 그러한 신들이 그 나라들을 보호해주지 못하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의 신이 약해서인가? 아니요, 신이 약해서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신이 약하다라고 한다면 진짜 하나님도 신이잖아요. 앗수르의 신보다 약하시려면 어쩔 수 없. 만약에 우리 유다가 지게 되면 하나님이 더 약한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히스기야의 고백은 그게 아니었어요. 앗수르 왕에게 지금까지 짓밟히고 멸망한 나라들은 그들을 지키는 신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들의 신이 나무와 돌뿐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참된 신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사람이 만들어낸 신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잘 깎아서, 사람이 잘 쪼아서 아무리 멋있게, 아무리 깨끗하게, 그리고 아무리 구별된 장소에 갖다 놔도 돌은 돌이고 나무는 나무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은 원래부터 사람이 만든 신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나라를 구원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히스기야의 고백이었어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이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은 안 그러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홀로 하나님이시다. 19절 중간부터 보시면 적혀 있어요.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히스기야의 믿음의 고백이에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그는 급할 때에, 정말 위급할 때에 하나님께 찾아갔던 거고요. 하나님은 이런 히스기야를 향해서 대답하신 거예요. 앗수르 왕 올라온 거, 그거 내가 보낸 거다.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이 앗수르 왕을 지금 보낸 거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그거죠. 하나님이 보내셨으니 하나님이 물러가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응답을 하나님께서 지금 히스기야에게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 장면은 내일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계속해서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그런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라는 건 사실상 어쩌면 우리도 이미 다 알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다 알고 있는 것이 때때로 너무 단순해서 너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너무 쉽고 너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서 잘 지키지 못할 때가 있기는 하지만 진리는 늘 단순합니다. 진리는 간단해요. 그리고 그 간단한 진리는 하나인데요. 그 진리가 오늘도 우리를 살아가게 하고 그 진리가 오늘도 우리로 하나님을 더욱더 붙들게 하는 그런 믿음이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